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랜만에 돌아온 총기 티어 정리 2024년 초에 찍었는데 지금 패치가 엄청 많이 됐죠. 차까지 개편되면서 정말 오랜만에 찍게 됐는데 지금 거의 다 비슷해가지고 안 찍었다가 4차까지 좀 되면서 좀 많은 변화가 있어서 좀 찍게 됐습니다. 지금 1황은 ANR이죠. 제일 좋죠. 제일 좋아요. 약간 저는 느낌이 옛날 시그 느낌, 무반 느낌이 나서 총도 너무 잘 맞고 쏘기도 쉽고 제일 지금 좋은 총입니다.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DRT는 별 4개, 그 다음에 ANR 다음으로 제일 좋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ANR한테도 괜찮다고 봐요. 왜냐면 ANR은 약간 너무 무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무반 느낌도 나고 약간 총 쏘는 맛이 너무 없어. 근데 DRT는 약간 직관 상남자 같은 스타일. 개인적으로 저는 DRT를 좀 많이 쓰거든요. 아쉬운 게 저번 무기 개편 그게 좀 아쉬웠는데 아직도 현역입니다. 상대를 맞추면 슬로우가 되기 때문에 아직도 너무 건재하다. 건재하다입니다. 여러분들 죄송해요. 건재하다. 그 다음에 나삼사입니다. 나삼사. 나삼사도 별 4개 드리겠습니다. 위에 두 개 총보다 너무 좋은데 왜 좋냐면 이속이 워낙 빨라요. 위에 총보다 워낙 빠르고 그 다음에 1.4, 3.4 그냥 너무 좋은데 왜 자주 안 쓰냐 이런 질문이 많은데 너무 장난감 총 같아. 근데 아직까지도 편하게 쏘기에는 너무 좋다. 점수 올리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나삼사. 그 다음에 2tier XM68. 자, 이번에 써봤는데 너무 좋습니다. 이번에 연사속도 개편이 되면서 너무 좋고 중장거리 진짜 두 발 컷도 나고 한 대만 맞춰도 스나 반샷 때리듯이 파괴력이 어마어마하다. 대신 근거리에서는 좀 돌격소총에 비해 애매하다. 중장거리 싸움을 좀 많이 유도한다 하시는 분들은 XM68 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파마스 플러스 커스텀까지. 뭐 파마스 정말 좋았죠. 이번 챔스 전에 메타 총이었죠. 파마스 이속 빠르지, 명중률 좋지. 근데 아쉬운 건 지금 위에 총보다 데미지가 좀 아쉽다. 커스텀으로 좀 개조해도 너무 좋고요. 아직까지 너무 쓸만한 것 같다. 그 다음에 나구사요. 나구사. 근데 저는 나구사 커스텀을 추천드려요. 나구사는 커스텀 하셔가지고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명중률 플러스 1, 이속 마이너스 1 하시고 쓰는 게 제일 좋다고 느껴집니다. 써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시그. 시그 제일 무난하죠. 하지만 ANR 있다면 ANR 쓰시고 없다면 시그 쓰셔도 되고, 무반총이죠. 거의 이속도 빠르고 너무 좋아요. 그 다음에 2tier 총은 제가 볼 때는 가래 AK. 랭크전에서도 무난하게 쓰기 너무 좋아졌죠. 그냥 무난무난해요. 티어 총들은 그냥 다 무난무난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이후 총들은 별로입니다. 그 다음에 특총으로 할게요. 특총 제일 좋은 으로 나열할게요. 특총의 장점, 이속이 빠르고 명중률도 좋고 크랙하기 좋다. 지금 제가 써봤을 때 제일 좋은 총이 MPX3입니다. 3.4가 됩니다. 나34처럼. 근데 이속이 워낙 빠르고 3.4 효율이 너무 좋아서 추천드립니다. 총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MP7 명불허전 헤드총이죠. 근데 몸샷은 아쉬운데 명중률이 너무 좋다 보니까 쏘는 대로 그냥 원하는 대로 총알이 날아갑니다. 헤드 쏘기에 너무 좋고 이속도 빠르고 추천 추천. 그 다음에 마크 12. 12가 더 좋아요, 11보다. 왜냐면 데미지가 더 높기 때문에 12가 더 높거든요, 11보다. 그 다음에 뭐 크리스, 그 다음에 P90, 뭐 이 정도일 것 같아요. 크리스는 상향 먹었는데 무난무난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몸샷 괜찮, 헤드 괜찮, 무난무난 총. P90은 너무 애매해. 하향 먹고 나서 흠? 그 다음에 뭐 단샷 사이가는 항상 똑같죠? 랭크전 차단의 주범. 뭐 단샷 사이가는 항상 똑같은데 랭크전 차단의 주범입니다. 여러분들 게임 안 잡히면은 단샷 들었나? 그 다음에 스나는 솔직히 뭐 티어 갈릴 게 없죠. 다 좋기 때문에 에답, 윈체스터, DRG, MSR. 스나는 뭐 취향껏 그냥 취향대로 쓰세요. 여기서 또 라플 이후로 제일 중요한 게 권총 같은데 너무 사기로 만들고 있지 않나, 너무 매출에 너무 신경 쓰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일단은 제일 좋은 게 PPS 넘사입니다. 이거는 별 5개 드릴게요. 넘사예요. 이거 넘사입니다. 제일 좋아요. 연사 좋지, 데미지 좋지, 수압 빠르지. 제일 좋아요. 그냥 이거 안 쓰면 약간 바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. 너무 좋아요. 그냥 밸런스가 더 너프 시켜야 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나머지는 피메, 세발권, VS9. 피메 세발권 순서는 모르겠는데 이 정도는 그냥 취향 차이. 다시 정리하자면 무기 개편 4차 하고 나서 ANR 아직 너무 좋고 DRT 너무 좋고 나34 너무 좋다. 1tier 총은 딱 이 세 가지 정도. 그 다음 2tier 총은 XM68 이거 패치됐는데 좋아요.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파마스, 나구사, 시그, AK, 가 이 정도. 라플이 이 정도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중에서 뭐 M16, M4 이런 거는 뭐 쓰고 싶으면 쓰시고, 요즘 메타에 너무 안 맞지 않나. 왜냐면 M4가 제일 좋았던 게 이속이 빨라서였거든요. 근데 갈이랑 AK가 이속이 상향돼가지고 굳이 메리트가 많이 없어요. 어차피 위에 총들이 데미지가 다 센데 약간 M4 너무 특수총 느낌이죠. 요즘에 거의 잘 안 쓴다. 그 다음에 특총은 MP X3 제가 볼 때 제일 좋은 것 같고요. 별 5개 달겠습니다. 그 다음에 MP7, 막12, 크리스, P90 이 순서대로 쓰고 싶으시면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단샷 사이가는 차단의 주범이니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스나는 뭐 취향, 권총은 PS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나머지 권총은 취향 차이로 될 것 같습니다. 자, 또 오랜만에 총기 개편 돼가지고 총기 티어 나열 해봤는데 여러분들 또 잘 재밌게 봐줬으면 봐주셨으면 너무 좋겠고요. 또 궁금하신 점 여러분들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여러분들 안녕.